오늘도 역시 가민. 이게 영상 나온 지가 1년이 넘었더라고요. 좋아해 주시고 또 도움이 된다고 많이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민을 차고 달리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러닝 모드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들이 시계 안으로 들어오면 가민 커넥트 앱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가민 커넥트 앱에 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 나오지만 뭔가 더 포괄적이고 데이터가 누적돼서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컴퓨터를 켜서 보는 그런 가민 커넥트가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가민 커넥트에 대해서 설명해 볼까 합니다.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이 포커스라는 부분에 있는 이런 그 네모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가민의 종류에 따라서 어떤 파라미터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여기 있는 걸 전부 다 보면 굉장히 복잡해요. 실제로 우리가 많이 보는 애들은 필요 없는 것들도 있거든요. 열 적응, 고도 적용, 총 스텝, 얘네도 필요 없잖아요. 떼버리고, 라이프스타일 로그, 새로 나온 기능인데 잘 안 봅니다. 최근 활동, 이거는 뭐 우리가 달리기 끝나고 나면 그냥 바로 보는 거니까 빼고, 그 다음에 건강 상태 안 보죠. 그러고 나면 나머지 애들이 HRV, 심박수, VO2max 뭐 이런 애들만 이제 남아요. 근데 이제 이런 애들을 조금 분류를 해봤습니다. 남는 애들을 조금 분류를 해보니까 생물학적인 기초지표, 그러니까 우리가 기초 건강 상태 달리기 하기 전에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있고, 그다음에 훈련하고 퍼포먼스 관련된 지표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훈련을 어떤 훈련을 중점적으로 해야 하는지, 지금 나의 달리기 실력이라고 해야 될까? 달리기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평가하는 것들이 있고, 다른 항목들은 이제 리커버리하고 training readiness라고 그래서 이거는 러닝 리서치에서 몇 번 말씀드렸죠. 트레이닝 준비 상태나 body battery 이런 것들이, 트레이닝 상태나 이런 것들이 알고리즘이 뭔지 몰라서 정확하진 않지만 참고할 만은 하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생물학적 지표, 훈련 퍼포먼스, 회복 및 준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생물학적 지표 관련부터 한번 보면, 아까 그 네 가지 항목 중에 수면 점수하고 스트레스는 빼고 HRV 상태하고 심박수로 나눌 수 있는데, 이 HRV 상태를 보려면 일단 7일 이상 시계를 차고 주무셔야 돼요. 이 HRV, 이게 제 거 HRV 상태인데 여기는 좀 떨어져 있고 여기는 올라가 있잖아요. 이게 이제 HRV가 하락이 되어져 있으면 몸이 지금 이제 회복하려고 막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근데 HRV가 올라가고 있으면 회복과 적응이 잘 됐어, 나 이제 훈련해도 좋을 것 같아 라고 판단하셔도 됩니다. 심박수는 요 밑에 있는 파란 선이 이제 안정기 심박이고 위에 거는 이제 활동할 때 심박인데, 저는 주로 요 안정기 심박을 많이 봐요. 그래서 안정기 심박이 실질적으로 좀 낮아지면 뭔가 더 컨디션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술 마시고 난 다음 날은 안정기 심박이 좀 위로 올라갑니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지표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물학적 지표 중에는 HRV와 심박수 요거 두 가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회복이란 준비 상태, 이게 이제 훈련 강도를 높일지 말지, 내가 휴식을 할지, 이런 것들을 이 데이터들을 보고 결정을 할 수 있긴 한데, 실제로는 이제 몸의 상태를 봐야겠죠. 근데 이런 그 데이터 지표들이 가민에서 표기되고 있다는 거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트레이닝 상태, 저는 지금 노란색이었다가 초록색 바뀌었다가 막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는데, 이게 아주 컨디션이 나쁘면 보라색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제 준비 상태는 34점. 오늘은 50 몇 점이었던 것 같은데, body battery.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분석 알고리즘이 투명하지 않아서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 제가 요즘 눈여겨보고 있는 거는 사실 얘입니다. 트레이닝 부하. 그러니까 제가 지금 1월 달부터, 아니 12월 말부터 1월 달까지 계속 쉬지 않고 매일 10km씩을 뛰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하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얘가 눈에 띄어서 얘를 요즘은 눈여겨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급성 트레이닝 부하, 그다음에 밑에 만성 부하, 요거 체크가 있거든요. 요걸 체크하시면 이렇게 그래프가 두 개로 나뉩니다. 급성적으로 부하가 높았던 날도 있고, 하지만 평균적으로 만성적으로 부하는 잘 유지되고 있다. 이 범위 안에 들어가니까 요렇게 판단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는 훈련 및 퍼포먼스 관련 지표. 얘네들은 지금 내 체력 수준이 얼마나 되고 최근 훈련이 얼마나 질적으로 우수했나, 그리고 잘 많이들 보시겠지만 VO2max를 쪽으로 들어가면 그 예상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지표입니다. 근데 VO2max 눈여겨보시고 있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이 엔진 탱크라 그러죠. 내 달리기 능력의 탱크, 그 다음에 내 젖산 역치, 이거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요즘 역치 훈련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기준으로 해서 역치 훈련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걸 해가지고 많이 그 역치가 올라갔어요. 향상이 됐어요. 파워나 이런 것들은 뭐 안 보셔도 됩니다. 실제 젖산 역치의 심박이 162고 페이스가 4분 25초, 내 젖산 역치는 이렇구나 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요즘 하고 있는 훈련이, 저는 얼마 전에 역치훈련이랑 마라톤 페이스 훈련을 많이 해서 그런지 저강도 유산소 부족이라고 나왔는데 고강도 유산소가 부족합니다, 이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 훈련부하 포커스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VO2 max부터 보시면 VO2 max 제 거는 이렇게 지금 1년치의 그래프인데 이게 앱에서는 이런 식으로 1년치 그래프가 보이지가 않아요. PC 앱으로 보셔야지 이런 것들이 나올 겁니다. 누적된 그래프를 보기가 PC가 훨씬 더 편해요. 비교하기도 좋고 내보내기도 돼요. 그러니까 CSV 파일로 내보내기가 돼서 나중에 관리하기도 훨씬 더 편하십니다. 이 러닝 젖산 역치, 제가 요즘 역치 훈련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젖산 역치를 제미나이나 챗GPT 이런 데다 입력을 해서 내 젖산 역치를 알려줘, LT1과 LT2의 심박수하고 페이스를 알려줘 라고 얘기를 하면 얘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LT2가 4분 25초에 심박수는 162, LT1은 5분 30초에 심박수는 135. 이게 그 첫 번째 환기 역치라고도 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가장 편안하게 거의 이 밑으로 되면 리커버리 수준의 달리기가 되는 거고, 요 근방에서 달리면 이제 조깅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언저리에 어딘가에 마라톤 페이스가 있을 거고, 그 다음 여기 4분 25초와 심박수 160에 가까운 지점에 이제 역치점이 생성이 될 거고, 여기 넘어가면 이제 VO2 max 인터벌 하는 게 되겠죠. 최대 심박이 180이니까 요 언저리가 이제 VO2 max를 높일 수 있는 인터벌 훈련을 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젖산 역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조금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젖산 역치 관련된 그 지표가 있잖아요. 그 지표를 확인하신 다음에 보고서 항목에 가시면 거기에 최대 심박수가 나와요. 1년 단위로 설정하시고 보시면 여기 숫자가 나옵니다. 요게 내 최대 심박에 가까운 숫자거든요. 저는 180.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래프처럼 180, 162, 135 라는 이런 그 심박수 지표가 생성이 되고, 얘를 통해서 심박수 기준 훈련 지표를 생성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제가 1월 달에 느낀 것 중에서는 가장 좋았던 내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건데, 180 기준으로 밑으로 내리면 이제 내 심박수 기준점이 되는 거고, 왼쪽으로 가면 페이스가 되는 겁니다. 나는 목표가 싱글이다. 3시간 10분 안에 들어올 거다. 그랬는데 그게 내 젖산 역치보다 들어와야 되는 속도가 더 높으면 이거는 그냥 꿈에 본 내 고향이 되는 거죠. 목표 설정을 얘를 기준으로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역치점으로 42.195km를 계속 뛰어낼 수가 없잖아요. 가장 현실적인 마라톤 기록을 유추할 때 이 LT2에 있는 이 페이스와 심박수를 기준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번에 그래서 JTBC 마라톤 때 160 이하로만 해서 달렸거든요. 그래서 역치를 넘어가지 않으니까 35km에서 제가 맨날 퍼졌는데 JTBC 때는 안 퍼지고 잘 달렸습니다. 아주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사진도 예쁘게 찍혔고요. 그래서 PC 버전을 보시면 전부 다 뭔가 기능은 있지만 러너가 봐야 될 가장 중요한 항목은 사실 요겁니다. 보고서. 보고서 파일을 열어보시면 그 안에 러닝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러닝을 체크하시면 우리가 자주 보는 것들이 전부 다 들어있고, 이거를 어떤 항목들은 그렇지 않은데 거의 1년 단위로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민 커넥트에서 보고서 항목을 클릭하신 다음에 러닝 쪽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우리가 보고 싶었던 내용들이 전부 다 나옵니다. 유심히 보시면 현재 지금 내 상태를 확실하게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민 커넥트 앱을 이제 딱 들어오면 이런 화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보통 여기 이런 트레이닝 준비 상태 이런 것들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laughs> 보고, 그 다음에 트레이닝 상태 이것도 가끔 봅니다. 수면 점수나 body battery 이런 거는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이 한눈에 보기에서 모두 보기를 보면 아까 그 출력해서 보여드렸던 부분들이 전부 다 눈에 보이게 되고, 이거는 기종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클릭하면 이렇게 HRV 상태는 4주간의 간격을 볼 수 있고, 이거는 좀 이제 힘들었다는 거고, 준비가 됐으니까 이제 한번 뛰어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시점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보고서를 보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보고서를 눌러보시면 보고서에 보면 여기 모든 활동 있는데 얘네들 다 말고 밑에 보면 러닝 있어요. 그래서 러닝을 딱 눌러보시면 일단 레이스 예상 3시간 23분이라고 나왔는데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뛰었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무산소 한계가 아까 처음에 보셨던 그 내용이에요. 그 역치. 그러면 요거 런인 젖산 역치, 이거에 대한 내용이 아까 그 레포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12월 1월 달에 굉장히 많이 달리고 역치 훈련을 위주로 했거든요. 그래서 12월 이후로부터 심박수 역치 페이스는 조금 빨라지고 그 다음 심박수는 좀 낮아지는, 그래서 역치 효과가 좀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또 최대 심박수. 그래서 지금 보시면 최대 심박수가 152라고 되어져 있는데 실제로 내 최대 심박이 152가 아니잖아요. 근데 1년으로 딱 늘리면 이렇게 심박수가 평균 180 이런 식으로 하면서 심박수가 제대로 맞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달린 거리가 길면 길수록 전체 최대 심박수에 대한 유추가 더 좋아져요. 더 좋아져요. 보행 길이나 평균 속도, 수직 비율, 수직 지폭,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러닝 이코노미가 되겠죠. 접지 시간 이런 것들 얼마나 빠르게 떼나. 근데 저는 힐 풋이라서 조금 빨리 안 떨어져요. 좀 빨리빨리 떼야 되는데 빨리빨리 못 떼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이제 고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기록을 쭉, 나는 기록을 전부를 다 보고 싶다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럼 모든 활동에 들어가셔서 요게 러닝이거든요. 러닝을 클릭하시면 이 고급도 있는데 밑에 보면 요 날짜가 나오잖아요. 요렇게 여기 있는데 CSV 내보내기 이렇게 되어져 있죠. 요걸 내보내면 요 화면에 아까 보였던 그 날짜만큼 지금은 1월 한 7, 8일 요 정도까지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내가 전체 기록을 다 가져오고 싶다 하면 얘를 계속 내려서 이 기록이 다 안, 그러니까 내가 처음으로 가민을 썼던 때까지 계속 얘를 내려야 돼요. 그러면 CSV 파일로 가져올 수 있는데 이게 힘드시면 그냥 여기 지금 이건 맥이라서 그런데 윈도우는 여기 이제 버튼이 하나 생겨요. 그래서 얘를 누르고 계속 그냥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물건 같은 걸로 받쳐놓고, 저는 지금 이렇게 꾹 누르고 있는데 물건 같은 걸 받쳐놓고 그냥 커피 한잔 하고 오셔도 돼요. 아니면 휠로 계속 이렇게 돌려야겠죠. 근데 이렇게 하시면 요즘 이제 인공지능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져 있으니까 인공지능한테 내 CSV를 넣어놓고 야 분석해 라고 하면 분석해 줄 수도 있습니다. 요즘 하고 있는 거는 인공지능이 워낙에 아닌데 긴 것처럼 얘기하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검증 과정을 조금 거쳐서 내 마라톤 준비 기간 100일이 어떤 훈련에 중점적으로 치우쳐져 있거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훈련이 진행이 되어 왔는지에 대한 그러한 지표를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가 만들었어요. 저는 그거를 확인을 해봤더니 역치가 부족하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역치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따로 제가 또 컨텐츠를 만들어 드릴 건데, 아무튼 지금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그 워크아웃 짜는 것도 여기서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제가 이지 러닝, 그러니까 조깅하는 거에 프로그램을 짰는데, 여기서 워크아웃 편집 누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바꾸시면 됩니다. 거리는 12km 뛸 거야. 12 이렇게 바꾸면 되고, 나는 심박수 위주로 뛸 게 아니라 페이스 위주로 뛸 거야. 그럼 나 5분 30초에서 6분 페이스로 뛰지 뭐. 그리고 완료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내 달리기 가민하고 연결된 친구들 뭐 이런 거 보시는 거는 자주 보실 테니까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캘린더에다가 운동 내역, 운동할 프로그램들을 쭉 넣어 놨거든요. 그래서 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워밍업하고 2km는 역치 훈련을 하고 회복 2분 한 다음에 이걸 4번 반복하는 이런 조금 약간 고강도 훈련인데, 이런 것들이 저장을 해 놓고 제가 달리려고 가민을 키는 순간 이제 이거 할 거니? 라고 물어봐요. 그래서 이거 해야지 하고 뛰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가민 커넥트에 대한 설명은 요 정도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메일 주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